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육일 오전 여섯 시 사 분입니다. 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뉴스, 목요일 오늘자 뉴스가 좀 일찍 떴네요. 한번 읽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좀 빠졌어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부분, 음, 제가 십일월 고점설에 대한 부분이 조금 어긋나긴 했습니다만, 그죠? 그 부분에 해소하고, 그건 빼고, 제가 막 포인트, 만 오천 포인트 근처에서는 아마 하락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이제 선물 포인트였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 좀 나눌게요. <clears throat> 자, 음, 미국 성장 둔화의 금리 피크 브이에스, 어, 개정 국채 부담 늘어서 육 퍼센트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글쎄요, 뭐 일단 금리는 거진 다 올라왔겠지만 어쨌든 미국이라는 나라가 옛날만큼 신뢰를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미국채 옛날 같으면 잘 팔렸을 텐데, 그죠? 중국에 사줬는데 지금 누가 사줄까? 인도가 사줘야 될 것 같거든요. 미국, 일본이랑. 근데 지금 조금은 힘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전쟁이 좀 변수였습니다. 어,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예상을 좀 못했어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네. 그게 아니라면 아마 십일월 고점선이 됐을 건데 그것 때문에 좀 빨리 빠졌다. 차라리 잘 됐다. 빨리 빠져야 빨리 다지고 빨리 올라가요. 아시겠죠? 그렇게 빨리 빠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 마이너스 금리 끝날까? 국채 엔캐리 청산 부담의 딜레마라고 하네요. 일본 역전한 기회 날리더니 한국 당분간 속수무책 밀린다. 한국 당분간이 아니라 영원히 못 나갑니다. 일본 못 이겨요. 그러니까 이건 뭐 기사를 왜 이렇게 써서 영원히 못 이겨요. 이거는 뭐 근데 좋은 쪽으로 좀 위기감 쪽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것 같은데 한국은 일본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구수 그죠? 인구수도 밀리고 오 년 뒤에 일 인당 명목 지디피도 슬로베니아에 뒤처질 겁니다. 그리고 한 십 년, 이십 년 정도 지나게 되면 한국은 후진국이 돼버릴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래요. 지금 데이터가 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젊은 분들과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성세대 분들께 자녀를 잘못 키우신 거고요. 그냥 기성세대 분들께서 관리를 잘못한 거예요. 나만 아니면 돼라는 그런 심보를 퍼지게 되면서 지금 망해버렸습니다. 사실상 한국의 미래는 너무너무 어두워요. 이게 뭐 옛날에도 그랬어 라고 넘어가실 수 있겠지만 진짜 위험하고 어둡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 남아있는 기간, 제가 한 많게는 십 년, 적게는 오 년, 그래서 이천삼십 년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 년 정도, 십이 년까지 볼까요? 그 정도까지는 한국 경제가 버틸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고점은 이미 보름달은 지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보름달은 지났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여유가 되시면 돈을 모으셔가지고 일단은 해외 계좌로 좀 뭔가를 좀 바꿔 놓으시고 금융 같은 거 시스템을 마련하셔서 여러분들 연금 같은 것들도 세팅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쩌면 지금은 주식 투자하기 괜찮은 시기입니다. 어떤 미친놈이 주식 투자하기 괜찮은 시기라고 말하겠지만 한쌤은 항상 반대로 말하죠. 떨어질 때 조, 떨어질 만큼 떨어지고 나서 조, 괜찮은 시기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결국 시간이 지나 보면 한쌤 말이 다 맞아. 맞잖아요. 나스닥 뭐 얼마 전에 뭐 한국 증시는 뭐 개판이고 뭐 나스닥 올라가고 뭐 나스닥 킹스닥 하면서 나스닥 개박살 났잖아요. 지금 올해 안에 먼저 얼마까지 온다 그랬어? 만 삼천팔백. 얼마 안 남았죠 지금. 한 오백, 칠백 포인트 남았나? 그잖아요. 상상도 못했죠 여러분들. 설마 올까? 설마? 설마 거의 다 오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시기이기도 한데 앞으로 이제 한국의 경기가 이제 어느 정도 침체가 되고 지금은 스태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막 섞여 있지만 안정화가 되면서 금리가 낮아져도 경기가, 경기가 안 살아나는 상황이 도래하게 될 거예요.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 연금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셔야 됩니다. 저도 지금 내년에 해가지고 여러분들 연금 시스템을 가끔 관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을 거니까 여러분들 좀 기다려 주세요. 네. <clears throat> 고금리 부메랑 맞은 영끌 대출, 빚 갚는 소비할 돈이 없다. 당연하죠. 이 미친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정신을 줄 놨어. 그냥 백 번, 천 번 말해도 부족함이 없어. 레버리지 땡겨가지고 주식을 쳐 샀어요. 집을 쳐 샀어요. 감당 안 됩니다. 물론 봐봐요. 저희가 이제 집을 사셨어. 뭐 어느 정도 단지, 주거 단지가 모여있는 곳에 아파트를 사셨어요. 십 년 차 정도 된, 이십 년 차 정도 되면 보통 구축으로 넘어가게 되죠. 음. 그래서 오히려 신축 아파트들은 오래되면 오히려 좀 부실해지는 것 같고, 오히려 조금 구축, 그러니까 제가, 제가 좋아하는 건 이천십 년대 중, 초중반에 지어졌던 아파트들이 제일 튼튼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식이면서도 좀 이렇게 건축공법과 이런 것들이 좀 잘 된 그런 제 인생의 생각이고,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그래요. 근데 특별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몇몇 장소들, 그러니까 서울도 서울뿐만이 아니고 서울에, 서울은 저는 너무 낙후돼서 오히려 약간 다른 지역이 신도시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거는 변론으로 하고, 어, 특별한 장소들을 잡아하고는 도쿄, 일본 보시면 아시면 일본 도쿄의 아주 특별한 장소들은 집값 서울 아직도 비쌉니다만 조금만 벗어나면 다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대출을 받을 거면 적은 금액을 받아서 적게 사서 그냥 그 돈을 갚고 그냥 버텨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아니면 굉장히 입지를 잘 보셔야 돼요.
네. 자, 한국 자계 보유자산 보유자산 편식 부채가 남는 부채 악순환 못 벗어 아마 박살 날 겁니다. 이거는 박살 날 수, 나야 돼요. 이 정상, 이게 여러분들이 한국만에 있는 전세 제도를 가지고 전세로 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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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생긴 이것서 여러분들 부를 축적해서 내가 독식한다. 이거 정상 아니잖아요. 요즘 전세 사기 너무 많잖아요. 맞죠? 이 정상은 아닌 거예요. 그죠? 물론 똑똑한 사람이 돈을 벌고 순수하고 멍청한 사람은 돈을 잃긴 하겠지만 정상적인 제도는 아니란 말입니다. 네, 그다음에 갈게요. 한우값, 음, 럼피스 뭐야? 또, 또 소고기값 또 오르네. 아이고 진짜. 어. 월급 삼백육십만 원 정도 못 구해 사라지는 조선족들. 외국인 이백오십만 시대, 시대. 달라진 일자리 지도. 서울 조선족 오 년 새 사십삼 퍼센트 급감. 서울 조선족 근로자 절반 줄었다. 외국인 이백오십만 년 시대. 뭐 그러고 하네요. 어... 음, 여러분들 조선족 별로 안 좋아하죠? 그죠? 음, 음, 그래요. 네. 근데 조선족 분들이 일을 참 잘해요. 어, 여러분들 좀 이거 이런 게 너무 너무 감정적이 돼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laughs> 일 제일 잘해요. 네, 한국인이잖아요. 우리 민족성을 좀 가지고 있거든. 아이고. 하한가 더 쏟아지는 담보 부족계좌 세 배 폭증. 어이구야. 정신 났죠? 혼줄 나야지. 예. 영혼을, 영끌이라는 말, 영혼을 끌어다 썼다는 말이니까 실패하면 영혼을 대가로 바쳐야 되는 거예요. 영끌이라는 말이 되게 우습잖아요. 영혼을 끌어다 쓴 거예요, 여러분들. 영끌하지 마세요. 미쳤죠, 그죠? 제정신 아닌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청년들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이 왜 이럴까? 기성세대 분들이 잘못 키워놨다니까, 얘네들을 전부 다. 어쩌겠어요. 어. 딱 중간에 있는 자로서 참 안타깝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이 정도 하면 잔소리 힘, 신세 한탄 이 정도만 하면 됐지 뭐. 그죠? 환율입니다. 환율은 조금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경기 침체 때문인가? 어쩐 아닌데 뭐 그 뭐 때문에 전쟁 때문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빅차트는 오히려 낮아지고 있습니다. 재밌게도. 그죠? 아, 오 분봉이구나. 어쩐지 이상하더라. 빅차트는 사실상 반등을 좀 주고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주가는 더 빠졌습니다. 공포감은 저런 건데 주가는 더 빠졌다. 나스닥. 나스닥 제가 반등할 때 이만 오천 정도. 그래서 우리 선물 차트 요거보다 백 포인트, 백 몇십 포인트 좀 더 높거든요. 그래서 만 사천팔백 만 사천구백팔십인가까지 올랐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쉽게 널 뚫고 올라가기 힘들 거다. 이동평균선이 되게 말아 올라올 때는 이걸 뚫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하방이 더 힘이 강하다. 근데 제가 여기서 멘탈이 좀 흔들렸던 이유가 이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죠? 반등 말씀드렸잖아요. 반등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다시 숏을 치면은 이게 수익이 극대화되거든요. 무빙이 지금 오백, 오백이면 천이에요. 천. 오백을 아끼고 오백을 더 먹을 수 있었던 거야. 천만 원이에요. 이, 요, 요 움직임이. 그래서 선물이 되게 크고 위험하죠. 아무튼 그렇게 되는 부분이고, 어, 저는 만 삼천팔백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만 삼천 대 후반대까지 보고 있고요. 만 사천 대 일단 초반대 정도 되면은 계좌 한 개 더 정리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섯 계좌를 운영하다가 이제는 세 계좌로 줄었어요. 다섯 계좌에서 막 네 계좌, 다섯 계좌, 네 계좌, 세 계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여기서 세 계좌로 줄여, 줄였습니다. 숏 포지션을. 음, 아까 전에 단톡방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좀 먹고 있다가 그리고 또 올라오면 또 다섯 개 늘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포인트에 오면 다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음, 지금도 다 정리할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긴 한데, 다 정리를 해서 우리 코인 시장으로 넘어갈까? 그런데 고민해 볼 만한 그 이유는 미국 증시가 이렇게 빠지는데 이렇게 빠지는데 코인 시장이 지금 긍정적이거든요. 코인 시장이 좋아요. 여러분들은 꼭다리에 물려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니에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우리 꼭다리에 물리는 짓을 거의 안 하실 겁니다. 이제 한 사람마다 하도 잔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죠? 날씨도 좋단 말이야. 그 이제 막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 돈이 제가 재분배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드렸지만, 그죠? 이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정말로 비트코인의 가치가 높아서 오지는 건가? 비트코인의 가치는 미국 달러에 대한 불안감 해소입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게 몰려 들어가야 되는데, 음, 미국 달러 가치가 높아지면서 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요건 좀 고민해 볼 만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뭐 무턱대고 막 사시는 것보다 어 그냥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우리가 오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제가 사만 달러니까 오천만 좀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사만 달러, 막 오천오백만 원 좀 넘겠죠? 그러면 천사백 원 되면 여기까지 갈 수도 있을 텐데, 그 정도 가격대까지는 열어는 두되, 아직도 우리가 지금 우리가 기다렸던 그 눌림목이 안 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요 타이밍도 살짝, 여기 살짝 잡혀있긴 했는데 안 오고 있죠. 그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뒷북이라. 여러분들이 안타깝지만 뒷북이라고. 요즘 공방 새로 오시는 분들 몇 번 계시는데 뒷북이에요.
그러니까 오르니까 가니까 온단 말이야. 그거는, 그걸 상승하는 거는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사람이 먹는 특권이에요. 이런 돌파는. 그럼 지금부터는 그만큼 확률 떨어져 버려. 그걸 맞추 잡아낼 수 있는 확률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열심히 잡아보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안내를 드리려고 노력하겠지만, 지금 변수가 좀 많아졌다. 다만 이제 우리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보던 거고, 솔라나, 그러니까 솔라나 체인링크가 저희 이제 메인 추천, 오래됐죠. 몇 달 됐죠. 그래서 제일 단단하게 오르고 있고, 폴리메시 이런 애들 보면 지금 꼬라박고 있단 말이에요. 스팀도 그렇고 지금 꼬랑지 달리면 쭉 떨어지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보다는 좀 단단한 녀석들을 찾아서 투자하시는 게 좋겠고, 어, 다시 돌아와서 음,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흐름은 긍정적이다. 제 아이콘도 지금 divergence 만들려고 하고 있고, 그죠? 다 divergence 걸려있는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사실 일 대 사는 게 낫기는 나. 근데 이해는 되죠? 여기 사는 것보다 여기 사는 게 맞기는 낫지만, 나스닥이 이렇게 폭락하는 상황에서 아마 여기가 내일 뭐 좀 요 정도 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폭락하는 상황에서 어 그냥 코인이 마냥 좋아서 쭉쭉쭉 상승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생각, 생각해 볼 필요, 죄송합니다. 필요가 있다. 요 정도만 해석할게요. 아무튼 아무튼 뭐 나스닥은 뭐 한쌤만큼 잡은 사람이 없죠. 칠월 달에 나스닥의 시장에 재분배가 일어나면서 조정 한번 줄 것이다 말씀드렸고, 그 조정을 실제로 반등을 주고 다시 쭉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 이후에 동결 이슈가 나면서 조정을 줄 것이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전쟁 이슈가 나와버렸어요. 그죠? 전쟁 이슈는 생각을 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사실 이렇게 좀 들었다 갈 가능성도 꽤나 생각을 한 거로 있었거든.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요건 이탈됐었는데 이탈되면서 이렇게 갈 가능성 생각 좀 하고 있었는데 아니었으면 아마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등을 좀 주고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저점을 찍고 이제 십일월 이렇게 바닥 달면서 십이월 달 좀 반등하는 그 그림이 그려지려나? 왜냐면 크리스마스 랠리가 보통 일본, 미국은 나오거든요. 조금 지켜볼 만하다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좀 보고 두고 볼게요. 네, 그런 거는. 그래서 예상하기 힘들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실적 때문에 좀 많이 반등을 했었던 부분이고, 오늘은 뭐 때문에 빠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네요. 음, 이 정도. 뭐 에코프로는 이제 말해 뭐 하겠네. 입 말해 입만 아프죠, 그죠? 에코프로 아직 멀었어요. 아직도 멀었다고. 여기서 뭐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잡으면 안 돼. 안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 왜 잡으면 안 되냐면 이거보다 거래가 줄잖아요. 슈팅이 나오면서.
아시겠죠? 네. 자, 뭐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제 좀 관심 있게 볼만하네요. 그죠? 여기가 우리가 십이만 원대 참 기다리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깍 올 것 같이 안 오지, 그지? 그죠? 그래서 셀트리온은 이제는 좀 흐름을 좀 전환시켰다. 의료 관련된 업종들이 지금 이슈를 좀 타면서도 좀 반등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추세적인 측면도 그리고 괜찮은 부분이니까 한번 뭐 요 정도 자리나 요 정도 자리 한번 잡아보셔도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그냥 강의 좀 스무스하게 넘어갈게요. 음. 카카오 건들지 마라. 카카오는 건들면 안 된다. 예. 몇 가지 간단간단하게 찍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뻔하잖아요. 그죠? 음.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김포가 살짝 붙고 있어서 좀 불쾌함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폴리메시 이런 애들도 보면 이제는 부러졌네요. 그죠? 우리가 이게 조정이 나오고 한 번 더 가본, 가버린 흐름이 다 와가지고 좀 그랬지만, 폴리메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거 선물시장 언제 말씀드렸어요? 음, 자요. 네. 요거 보여드리면서 잘 봐라 라고 말씀드렸죠. 현물과 선물이다. 근데 폴리메시 선물 상장되면서 어디 갔냐? 어디 있죠? 떡상했죠. 스팀도 어디 올라갔을 거야. 이게 어디든 어, 스팀 여기도 있죠. 탄생이 다 가르쳐 드렸어요. 원래 펌핑 나온 애들. 근데 이게 진짜 다 맞더라고. 이게 선물 시장에서 올린 거더라고. 그러니까 좀 그, 그 기분이 나쁘다 이거지. 돈을 번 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뭐 단타 쳐서 돈을 벌고 수익을 가져가고 얼마나 기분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그거 아니잖아요. 진짜 투자해가지고 이 코인이 미래를 조금 정말 기술력이 확보가 되고 정말 멋있게 올라가고 꾸준히 상승하는 그 그림을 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라고 하기에는 좀 불편하더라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안 난 친구가 펀디도 있고요. 펀디도 어, 조금 올랐나? 어, 펀디도 우리가 단타에 대한 이야기 좀 드렸던 종목인데 펀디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올랐다, 그치? 펀디 같은 것들도 벌만하다. 이제 내가 제가 시황을 하면서 리딩을 하고 막 타점을 잡아주고 그러지는 못합니다. 이 공개 버전에서는 여러분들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한쌤 유튜브를 오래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관리, 계좌를 관리하는구나 라는 관점에서 진입해보는 건 좋습니다만, 추세가 깨지면 얘는 얄짤없이 도망가셔야 돼요. 철저하게 단타입니다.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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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다고 했는데 떨어졌네? 아씨, 어떡하지? 존버해야지? 책임 못 진다. 그런 건 알아서 해라. 아시겠죠? 음, 펀디엑스 같은 것도 있고 몇 가지 더 있겠죠. 여러분 요거 잘 보십시오. 예, 요 녀석들 보고 이제 바이낸스가 가지고 선물 상장된 거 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그 정도까지 챙겨드릴 체력과 정신력은 되지 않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좀 그래요. 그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어, 우리가 원하는 조정을 나오지 않고 우리가 지금 슈팅이 나오면서 이 파동이 굉장히 긍정적인 힘 있는 모습으로 지금 파동하고 있는 모습이고, 상승은 오천오백 정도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오만 달러 전후로 보고 있, 그러니까 사만 달러 전후로 보고 있으니까 오천오백만 원 전후까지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가면 육만 육천까지 갈 수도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오천만 원까지 봤었단 말이야 원래. 근데 이제는 상승이 나왔으니까 그 정도까지 좀 디테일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부분이고, 아직까지 떡락할 흐름은 아니다. 또 조정이 나오면 또 어디 가서 잡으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하지만 지금 잡기에는 늦었다. 그냥 쭉쭉 조정 없이 올라가면 그냥 손 빨아라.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또, 또 줬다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천만 원 정도 조정 좀 나와주고 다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뭐 제 개인의 생각이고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일단 두고 봐야 됩니다. 이건 막연한 생각이기 때문에 차트 분석이고 뭐고 이것도 아닙니다. 패턴을 하도 보다 보니까 이런 패턴들이 많이 이 상황에서 많이 나오더라. 이런 관점이에요. 네. 자, 솔라나, 솔라나도 아직까지 괜찮죠, 그죠? 긍정적인 이런 모습들이 제 이제 단단한 모습이란 말이야. 거리 나오는 것들. 그죠? 솔라나는 아직도 괜찮습니다. 이게 그 요것 솔라나도 아마 이런 식으로 파동을 주고 다시 조정을 주고 나서 이렇게 바닥을 파고 다시 이렇게 갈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사 년 봄이 더 강력한 기회예요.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면 그냥 사요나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죠? 내가 원하는 흐름도 쭉 등장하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 보면 되냐면요, 이더리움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이 과거의 패턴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그러면 내가 봄을 기다려야지, 아 봄에 사면 되겠네, 한쌤이 버전 조정 나온다고 했으니까 요딴 생각 하셨는 분들 다시 초기화 시키시고요. 연습하세요. 지금 돈 좀 날려보세요. 죄송합니다만 오십만 원, 백만 원 꺼내가지고 손에 좀 볼 만큼 벌 수도 있고 날릴 수도 있잖아. 해보셔야 그걸 잡을 수 있지. 가만히 와 그럼 그거 잡으려고 가만히 기다리면 그냥 기회는 다 날아가는 거예요. 연습하셔야 돼요. 지금 연습하기 정말 좋은 시기거든요. 투자도 가볍게 하셔도 좋고 다, 단타도. 오케이? 그러면 뭐만 안 하면 된다? 이렇게 슈팅 나온 종목들 뒤따라가지만 않으면 돼요. 이해되셨죠? 아이콘도 저희도 뭐 긍정, 긍정적으로 보고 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아직 슈팅이 지금 크게 나오진 않았잖아. 그죠? 가볍게 툭툭툭 한 천만 원 들고 계시면 이삼백만 원 넣고, 그것만 반토막 나봤자 백오십만 원 아니요. 백오십만 원 하면 뭐 해외여행 한번 안 가면 되지. 뭐 그 정도 감수는 해야 될 거 아니요. 투자를 하면서. 안 그래요?
영혼을 끌어다 쓴 건 아니잖아요. 아, 나 여행은 여행글인가? 여행, 여행 영글, 음, 죄송합니다. 네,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음. 앱토스 같은 경우도 뭐, 어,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직까지 안 간 애도 있을 거예요. 제로엑스 같은 애들도 그렇고. 막 갈려 말려 하고 있죠. 요런 애들 중에서도 한두 개가 또 터질 거란 말입니다. 펀드엑스랑 제로엑스랑 뭐 사천인가? 음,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게 제가 무조건 메탈 이런 것도 마찬가지. 요건 조금 차트가 조금 구리다. 이거는 구리다는 게 안 좋다는 게 아니고 뒤에 거래가 너무 없어서 너무 가벼워서 너무 들어가 버리면 꼬라박아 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나 세력이에요. 너희들 들어오세요. 입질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냥 대놓고 얘기하는 부분이거든요. 거래가 좀 톡톡톡 들어온 애들이 있습니다. 끝에서. 제로엑스가 이렇게 끝에 좀 들어오죠. 그죠? 그렇게 좀 조금 나, 좀 조금 야무지고요. 무이블록 마찬가지. 지금 전반적으로 다, 다 노려봄직해. 이때 노리지 언제 노려? 아직도. 그러면 지금은 뭐 정확하게 손실, 계좌가 마이너스 나는 구간이 없이 한쌤처럼 막 진짜 정말 미친 듯한 저점과 고점을 잡아가지고 탁탁 이렇게 나가는 그게 안 되고 적당히 손실을 감수를 하시면서 그냥 천천히 한번 분할 매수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쫄지 말고. 그건 각오해야 돼. 그건 쫄는 문제가 아니라 그거 정도 강, 그 강단도 없이 이런 세, 이 세 바닥이 있으면 안 된다고요. 근데 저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슈팅이 나오면 무조건 팔아야 돼. 반 이상 팔고 본저가 돌아오면 나머지 다 팔아야 되고요. 만약에 추세가 깨졌다 그러면은 그냥 뒤말 뒤도 보지 말고 다 팔고 도망가세요. 아시겠죠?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칠 대 삼 이상으로 유리하단 말이야. 좋은 거 참 많잖아요 지금. 안 그래요? <laughs> 자, 뭐 요즘 미국 증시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니까 좀 찝찝해 하실 수도 있는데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이번 한쌤 기가 막히게 맞춰드렸죠. 그죠? 요거보다 선물시장이 더 차트가 높습니다. 이거 또 보여드릴까? 뭐야 이거? 광고 클릭했네요. 네. <clears throat> 보시면 봐요. 제가 팔고 인출하려고 했다. 화요일날 새벽이죠. 이백오십만 원, 실제 오백만 원까지 제가 손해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계좌가 아니고 수익을 토했다, 줄었다, 그죠? 팔고 다시 사봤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쨌든 뭐 근데 지금은 다 원상복귀되고 더 수익 더 큰 수익으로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계좌 관리 다시 딱 세팅 딱 해놨고 제가 원하는 세팅을 딱 해놨거든. 봐봐, 만 오천까지 반등하고 다시 꼬라박을 거라고 본다. 만 오천까지 본다는 게 오백 포인트, 오백 포인트면은 지금 약 이천만 원이에요.
아니, 저 오백만 원이에요. 죄송합니다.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이 아니지. 오천 달러니까 육백오십만 원, 육백, 칠백만 원 정도 되죠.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그죠? 음, 나오잖아. 빤하잖아요, 이런 흐름들은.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요, 아직도 괜찮다. 그리고 우리, 우리 악명 높은 이오스가 드디어 팔백 원을 탈환했다. 너무너무 기쁜 소식이죠. 그죠? 어. 약해요, 확실히. 다른 애들보다. 이게 나, 다이버전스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지금 깊어가지고 약하거든요. 그래도 좀 약하고. 그래서 약하지만 나는 약해서 좋다. 모두의 관심에서 멀어질 때 그때 얘가 슈팅이 나올 테니까 아직은 아니에요. 오늘, 오늘 이번 턴은 많이 가면 천 원 살짝 넘어가는 수준. 넘어가면 다 팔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넘어가고 나서 우리 솔라나처럼 바닥을 좀 다지고 다시 빵 가버려야 돼요. 그래야 이천, 삼천 원 열리게 돼요. 얼마나 좋아 가면. 어, 돈 놓고 돈 못 끼고만 무슨. 안 그래요? <laughs> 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한 투자하시고요. 내가 투자, 매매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우리가 직장을 다닐 때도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 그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받고 후원료를 받으면서 이렇게 차트를 분석하고 방송을 하면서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방송을 들어주면서 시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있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대가를 지불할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이 벌려요. 매수를 하는 순간 내가 어떤 흐름이 바뀌게 되면 난 손, 이 말 왜 그걸 팔 거야. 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져야 되고 그 그림대로 흘러갔을 때 내가 계획한 대로 하실, 계획을 하셔야 돼요. 한두 번 틀릴 수 있어요. 저도 그랬잖아요. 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아 팔려고 했던데 못 팔았다 그랬잖아요. 실제로 여러분들 공경연합 방송에서도 말을 드렸고, 그죠? 그런데 그 다음 번에 한 번 더의 기회에서 다시 계획, 계획대로 전, 그 전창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결과를 다시 세팅을 해놓은 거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런 정도는 눈을 키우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시기는 계속 말씀드리자면 미국 증시는 다소 비싼 시기. 이제는 비싸다고 말을 딱히는 못하겠어요. 제가 미국 증시가 계속 비싸다고 비싸다고 노래를 막 불러왔었거든요. 이제는 미국 증시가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아요. 하지만 흐름이 꺾였기 때문에 내가 기준에 대한 가치보다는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만 삼천팔백에서 만 삼천이백 정도까지는 제가 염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까지 다 먹지 않을 겁니다. 만 사천 아래로 빠지게 되면 싹 좁혀서 싹 다 정리할 겁니다.
남은 거 싹 다 정리할 거라고요. 왜? 끝까지 먹지 않는 게 다치지 않는 거거든. 저는 그래요. 반자 바꾸는 거 보고 그러고 들어가면 돼요. 만약에 더 빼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더 밑에서 또 기다리면 되지. 기다리는 게 뭐 별건가요? 내가 원하는 자리. 아, 나스닥 칠천 왔어요. 이런 thank you. 그러면 다 롱 때려야 되잖아요. 한 계약부터 넣어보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면 되는 거지. 안 그런가요? 칠천 밑으로 빠질까요, 설마? 아, 빠지면 thank you very much 아닙니까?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고요. 그러려면 여유가 있으셔야 되고, 맞죠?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